안녕하세요. 오늘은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은데, 어, 오늘 마왕 칭호가 적용이 되었다는 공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그리고 저는 마왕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어, 이전 영상에서 잠깐 말을 했지만 그 수요일에 한 시간여 동안 써서 클리어를 해가지고 이렇게 사실 그 마흔아홉 명이 이미 다 차지 않았을까, 나는 마왕은 틀렸다 <laughs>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네, 받았네요. <laughs> 유크스 밥값했다. 음. 마왕은, 음, 마왕은 뭐 일판 보니까 그 이후에 우라 마랑의 그거 지배자 들어오고 나서 또 한번 뿌린다고 해요. 이제 그때는 각자 타임 어택이라 뭐 선착순 몇 명 이런 것도 없고 하니까 이번에 놓치신 분들은 그때를 노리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요새는 이제 스테가 남으면 마랑을 슬슬 돌면서 스테를 빼고 있어요. 오늘도 한 두 번 깼나? 네, 오늘 두 번 깼고 <clears throat> 어제도 깼고, 어, 첫글은 아까 보셨다시피 한 시간, <laughs> 한 시간 <laughs> 걸렸는데, 어, 이제 익숙해지니까 한 삼십 분 정도에서 정리가 되더라고요. 라인업이 조금 이상해도. 음. 그 되게 좋은 라인업은 한 번도 못 보긴 했는데 아마 운이 엄청 좋으면은 이십 분대도 가능할 것 같고, 근데 휘석이 진짜 안 나와요. <laughs> 지금 제가 이거를 열세 번 정도를 깼는데 휘석을 딱 한 번 봤어요. 뭐 실, 실사용으로 쓸 일은 없겠지만 그 장비랑 본체는 하나씩 만들어두고 싶은데 잘 안 나오네요. <laughs> 네, 그래도 뿔알이 생각보다 쏠쏠해서 돌만합니다. 그리고 특별히 퍼즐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라서 그냥 시간 때우기 좋더라고요. 죽을 일도 없고 이 파티 만드신 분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설명란이랑 댓글에 그 공략 영상 주소를 붙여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눌러보세요. 근데 일본어입니다. <laughs> 읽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아마 보시면은, 어, 되게 잘 짜여졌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